안녕하십니까. 정선뉴 세종부동산입니다. 아, 참, 예, 나무가 참 고풍스럽습니다. 예, 자, 앞에 나무 좋죠? 자, 오늘은 좀 특이한 물건을 하나 소개시켜 드리러 왔습니다. 그 옛날 아름다운 산골에 학교였던, 예, 학교 자리를 제가 소개시켜 드리러 왔습니다. 자, 여기는 강릉시 왕산면 산골입니다. 예, 왕산면 대기리라는 아주 깊은 산골이고요. 자, 저기, 예, 나무가 많이 보이죠. 저기 전나무입니다. 예, 전나무가 아주 굵던데, 예, 학교가 있었던 자리만큼 역사만큼 나무가 아주 굵습니다. 예, 옛날 강릉에 완전 첩첩 산골에, 예, 학교였던 자리를 제가 지금 소개시켜 드리러 왔는데, 예, 지금 보이는 요 앞쪽은 요 도로 부지인데 옛날에 요 학교로 들어가는 도로였습니다. 이 나무들도 마을 사람들한테 여쭤보니 옛날에 이제 학교 있을 때, 예, 심었던 나무들이랍니다. 일부 감나무들도 있고 느티나무들도 있고 그렇습니다. 자, 2차선 도로고요. 요 앞쪽에는, 예, 송천강이라고 지금 나무가 가려나, 예, 가려서 그런 안 보이는데, 요 앞이, 예, 송천강이라고, 예, 대관령에서 쭉 흘러내려오는 물입니다. 예, 강이고 참 전망 좋습니다. 예, 참 아름다운 마을입니다. 이쪽에 참 마을도 참 여기 꼭 한번 임장해 보시면 참 마을이 이쁩니다. 예, 마을도 집들도 다 깨끗하고요. 이 강릉 왕산면 대기리는 전체 청정지역입니다. 아주 이 도로는 드라이브 코스로도 유명하고요. 강 따라 이렇게 쭉 아기자기한, 예, 전원주택들이 꽤 많이 들어와 있는, 예, 그런 동네입니다. 예, 여기로 쭉 가시면, 예, 정선 그 레일바이크로 유명하죠. 예, 구절리가 나오고요. 자, 강릉 IC는 한 30분 정도 들어옵니다. 자, 오늘의 매물은 옛날에 학교 부지가 600평이고 앞에 지목이 대지가 한 필지 있고 전이 한 필지 있고 뒤에 임야가 약 한 400평 정도 되는 합해서 1276평입니다. 예. 그 학교 자리는 옛날에 한 600평인데 제가 잠깐 올라갔다고 보니 학교 옛날 터는 옛날 뭐 교실이 있었다는 흔적은 남아 있는데 아무 지금 시설물은 없습니다. 참 나무가 참 예쁘고 동네가 참 아름다운 동네입니다. 예, 대한민국에서 이런 청정 지역에 참 동네가 있는 게 몇 개 없습니다. 자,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면 우리가 시골에 가보면요, 옛날에 시골 마을이 있는데 학교 터가 제일 좋은 터라고 많이 느끼실 겁니다. 그 이유는 예전부터 우리 조상대대로 교육열이죠. 내 자식들은 공부를 시켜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마을이 생기면 항상 제일 좋은 자리는 학교를 제일 먼저 들어오고 그 다음에 마을이 들어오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항상 느끼지만은 시골에 가보면 산골에 가보면 학교 터가 제일 좋은 터입니다. 저 터도 조금 이따가 올려 보여드리겠지만 정말 제가 한번 올라갔는데 정말 대한민국에서 몇 번째 가는 터라고 생각합니다. 앞에 전망이 마을이 쫙 내려다 보이는 게 아주 뒤에 산을 딱 배경으로 해서 참 그 상상이 갑니다. 옛날 아이들이 여기서 강을 바라보면서 뛰어놀고 뭐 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주변은 예래가 마을에 여기는 한 10가구 정도 들어와 있고요. 펜션하고 요 안쪽으로 하면 캠핑장도 뭐 한 2개 있고 정말 좋은 동네입니다. 이 보이는데 여기도 뭐 전원주택 쭉 들어 있고 여기는 뭐 옛날 집이라는 게 자체가 없습니다. 그만큼 주변에 이렇게 보시면 참 상상이 가시는 깊은 산골에 그 옛날 학교에 있던 자리입니다. 자, 그러면 드론 영상 보고 올라가면서 좀 학교 터 좀 보고 그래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집 학교로, 우리 땅 가는, 그 진입로를 살펴보면, 2차선 도로에서 여기 앞쪽에는 지금 도로 부지입니다. 여기 뒤에 여기서부터 쭉이고 여기가 이제 옛날 학교였던데 한번 쭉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까 보여드렸지만, 참 나무 좋습니다. 지금 완전, 가을은 가을입니다. 자, 이 땅의 용도는 제가 볼 때는 진짜 이거 산골 캠핑장, 그런 용도에 정말 맞습니다. 요즘 캠핑장 엄청 많이 찾던데, 요런 주변 환경에 이런 땅들이 참 보기가 힘듭니다. 안 그러면 청소년 야영장, 안 그러면 교육시설, 뭐 전원주택 지어도 되고요. 자, 우리 땅은 지금 요 보이는 거는 지적도상 도로고요. 우리 땅은 요쪽에 있습니다. 여기 앞쪽에 이게 대지로 되어 있고요. 일부 전이고, 자, 저기 뒤에 옛날 학교 부지입니다. 경사도도 완만하고요. 저 위에 가면 평지인데, 빨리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보시면 주변 환경 참 좋죠. 참 앞에 전망이 멋있습니다. 네. 참 이런 풍경, 참 보기 힘든데, 이 저절로 힐링이 되는 것 같습니다. 참 풍경 좋습니다. 저 위에 올라가면 풍경 더 좋습니다.
자, 요게 옛날 학교였습니다. 요 뒤에 산 저쪽도 우리 산이고요. 자, 이 전나무 보이시나요? 예, 이게 전나무입니다. 예. 쭉 옛날에 이게 학교 담장을 전나무로 이렇게 했는 것 같습니다. 예, 땅도 완전한 평탄지고요. 아휴. 자, 우리 학교에서 바라본 앞쪽이 전망이고요. 예, 요렇게 요게, 예, 옛날 뭐 운동장이었겠죠. 예, 참, 와, 나무 정말, 예, 요 뒷산은 아니고 요쪽에서 저 밑에 넘어서 산까지 우리 땅입니다. 요 위쪽도 옛날에 여기가 제가 볼 때는 추측건데 교실이 있었지 않냐 그렇게 추측을 해 봅니다. 자, 좀 일부 나무가 가려서 그러는데, 예, 쭉 마을이 내려다 보이는 전망 정말 좋습니다. 예, 참 이런 거는, 예, 임장을 참 해보시면, 예, 정말 터가 좋다는 거 참 저 혼자 하면 좀 아쉽지만은, 예, 나무가, 네, 이게 전나무입니다. 예, 정말 나무 굵습니다. 예. 자, 쭉 한번, 예, 학교 터를 쭉 전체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뒤쪽에 여기는, 예, 산인데, 예, 사유지입니다. 요거는 좀, 예, 거기 조금 아쉽고요. 옆쪽에는 우리 산이니까 뭐 걱정 안 하셔도 되고 그렇습니다. 제가 볼 때 요 자리가 옛날에 교실이 있었던, 예, 그런 자리인 것 같습니다. 쭉. 아이고, 바쁩니다. 예. <laughs> 경치 전망 좋은데 빨리 보여드려야 되는데, 야, 참 나무 좋다. 야, 이거는 완전 천연 조경입니다. 예. 자, 여기서 지금 만약에 캠핑장 하신다면, 예, 정말 끝내줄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이런 자리가 요즘은 캠핑장이 대세입니다. 네. 야. 자, 이쪽도 우리 임야고요. 예. 지금 전체적으로 우리 땅을 요래 보여드리면, 네. 요게 학교 자리 600평입니다. 예, 요것만 쓰셔도 충분해. 예. 자, 앞쪽에 지금 조금 나무가 가려서 그러는데 마을이 쫙 내려다보고 강 물줄기가 쫙 내려다 보이는, 예, 그런 의미인데, 요거는 이제 또 잣나무네. 예, 잣나무, 전나무 해서 엄청나게 수령이 오래된 것 같습니다. 예, 이것만 보더라도 이 터가 참 오래된 학교 터구나 많이 느끼실 겁니다. 자, 밑에. 자, 보이시나요? 예, 전망이. 예, 우리 학교에서 바라본, 예, 마을 전경입니다. 앞쪽에 강물이 싹 내려가는 거 다 보이고요. 역시나, 예, 옛날에 학교터는 정말 명당 자리에 앉아 있습니다. 예, 제가 부동산 중개를 좀 20몇 년 했지만은, 예, 요렇게 좋은 터는 또 보기 힘듭니다. 예, 참, 예, 이게 은행나무 같은데 그렇습니다. 이는 굵은 나무 보셨나요? 어이구, 그냥 입이 딱 벌어집니다. 예, 나무. <laughs> 예, 이런 굵은 나무가, 요 또 옆에 보세요. 예, 이런 굵은 나무가, 내 땅 안에 조경수로 있다 생각하시면, 예, 상상이 가시죠? 자, 여기 앞쪽에 보시죠. 나무들이 참 굵습니다. 네. 제가 이거 촬영하면서 터도 멋있지만은 이 나무들이, 이게 전나무거든요. 예, 이게 옛날에 학교 울타리인 것 같은데 요렇게, 예, 세월이 오래되니까 요렇게 나무가 엄청나게 굵고 그렇게 됐습니다. 예, 전체 학교 땅이 편편하게 평지죠. 네. 예, 요렇게 돼 있고요. 다시 한번 쫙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마을이 쫙 내려다 보입니다. 참 양지 바른 데 앉아 있고요. 향도 남향으로 정말 좋은 터입니다. 예, 참 가을, 지금 가을인데, 예, 강하고 이 단풍하고, 예, 참 여기 사과밭하고 한 폭의, 예, 수채화 같습니다. 야, 참 나무 좋다. 정말 나무 좋다. 예, 제가 보니까 이 땅에 용도는 진짜 별장 자리나, 예, 참 아깝습니다. 예, 별장 자리나, 예, 청소년 야영장, 캠핑장, 예, 그런 거 하면 딱 맞을 것 같습니다. 예, 계획관리 지역이니까 허가 다 납니다. 예, 참 굉장히 좋습니다. 참 이런 땅은 참 솔직히 말해 참 귀한 땅입니다. 예, 옛날 학교 부지가 조금 뭐 몇 개씩 나오기는 나오는데 제가 가보니까 요 정도 터가 나오는 거는 거의 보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물건 마무리를 한번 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옛날에 강릉 산골의 학교 자리입니다. 학교 자리고, 그 다음에 지목이 대지 한 필지, 전 한 필지, 임야 한 필지, 총 4필지입니다. 예, 1273평인가 그렇고요. 예, 참 학교 자리 여기 참 전나무가 참 끝내줍니다. 예, 나무가 땅도 완전히 올라오면 평지고요. 무엇보다도 여기 마을이 이렇게 이런 풍경 보셨나요? 이렇게 쭉 내려다 보이고 앞에 강줄기도 쭉 내려다 보이고 그렇습니다. 참 뭐 자꾸 아까 강조했지만은 옛날 학교 자리는 정말 명당자리입니다. 옛날에는 마을이 생기면 제일 좋은 터는 먼저 학교를 세우고 그 다음에 마을을 건설했죠. 예, 그래서 그런 건지 딱 위쪽에 쫙 내려다 보이고, 정말 <laughs> 좋은 터입니다. 향도 남향으로 제가 볼 때는 저 위에가 옛날에 교실인 것 같고, 여기가 앞쪽이 조그마한 운동장인 것 같고, 이런 전나무 군락들은 옛날에 보면 학교 울타리였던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세월이 많이 흘러서 이렇게 나무가 엄청, 참 제가 땅 <laughs> 소개하면서 나무에 진짜 놀란 거는 처음입니다. 이런 나무 있는 땅을 보지를 못해. 이게 전부 다 우리 땅 안에 있습니다. 예, 상상해 보시면, 예, 자, 요런 게 말 그대로 진짜 캠핑장 자리입니다. 예, 대개 보면 캠핑장 자리에 나무들이 뭐 단풍나무 이런 거 몇 그루 있는데, 이거는 정말 자연적인 그대로 되어 있습니다. 예, 작은 캠핑장이나, 안 그러면 뭐 산골에 청소년 뭐 야영장, 청소년 학교 뭐 이런 용도에 딱 맞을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전원주택 지어도 되고요. 전원주택보다는 별장 개념으로 하시면 되고, 그다음에 조금만 더 가면 여기 강이 여기 있으니까, 좀 여름에 저기서 다슬기 주시고 물놀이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자, 강릉 IC에서는 한 30분 정도 들어옵니다. 강릉 왕산면 대길이라는 데고요. 예, 첩첩산중입니다. 예, 정말 산골입니다. 예. 자, 해발도 한 600m 정도 되고요. 그렇습니다. 자, 오늘의 땅값도 그렇게 뭐 비싸지 않습니다. 이 강릉 요 앞쪽에 있는데 다 평당 30만 원씩 이상씩 달라 그러는데, 예, 여기 1273평인가 그렇거든요. 평당 20만 원입니다. 예, 학교터가 평당 20만 원이면 그렇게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이 나무들하고 이런 걸 생각하면 정말 저렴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자, 들어온 입구도 참 아까 보셨지만 전망도 참 좋고요. 여기 지금 서비스로 여기 표고버섯이 이렇게 났네요. 이렇게. 예, 이게 표고버섯입니다. 네, 참 전망 좋습니다. 예, 요 정도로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정선뉴 세종부동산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